주는영어-Grammar Song 팔품사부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의 이름을 나타내는 명사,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 행동을 나타내는 동사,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 단어와 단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명사나 대명사 앞에서 시간, 장소, 방향 등을 나타내는 전치사, 감정을 나타내는 감탄사도 있어요. 오문장 그렇다, 그렇지 않다, 그러니, 그렇게 해라, 정말 그렇구나. You are a good son, you are not a good son, are you a good son, be a good son, what a good son you are. You eat apples, you don't eat apples, do you eat apples, eat apples, what a big apple you eat. 사성분 Apples are good. They are apples. I eat apples. Apples are good. Apples는 주어. They are apples. 이때 apples는 보어. I eat apples에서는 목적어. 그러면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사성분. 여러분 숨차네요. 자, 오형식 노래처럼 해야 되는데요. 오형식은 사성분을 배열하는 다섯 가지 방식. 자, 과수원 이야기. 사과들은 자란다. 그것들은 사과들이다. 나는 사과를 먹는다. 나는 너에게 사과를 준다. 나는 너를 행복하게 만든다. Apples grow. They are apples. I eat apples. I give you apples. I make you happy. 자, 십이 시제는 현재, 과거, 미래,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 자, 그 이후에 투부정사, 동명사, 현재분사, 과거분사, 준동사는 다음 노래에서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저도 수고했고 드, <laughs> 들어주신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어요. 여러분도 외워버리세요.